맡은 저는 인천 서흥초등학교 육 학년 삼 반 원승범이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되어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예, 와.
오늘 인천 서흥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들입니다. 저희들은 학교 수업 시간에 일제강점기 시대 우리 민족의 삶과 역사에 대해 공부하면서 일본이 저지른 파렴치한 전쟁범죄와 그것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특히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께서 겪으신 고, 고통과 아픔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충격적인 것이었습니다. 우리 학교에 이천십팔 년 세운 작은 평화의 소녀상이 있는데 그 소녀상을 보면서 칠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 아직도 끝나지 않은 일본의 전쟁 범죄의 피해와 일제강점기 우리 시, 우리 역사의 아픔 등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 서흥초등학교는 이천십팔 년 평화의 소녀상을 학교에, 학교에 건립한 이래로 지속적으로 여기 수요 집회에 참여해 왔습니다. 수학여행의 첫 프로그램을 이렇게 수요 집회로 참여하게 되어 시작하였고 작년에는 천오백칠십사 차 수요 집회를 주관하기도 하였습니다. 올해도 수학여행이, 수학여행의 첫 시간을 이렇게 천육백십칠 차 수요 시위로 시작하게 되었는데 작년 선배들의 소중한 경험을 우리들도 함께 여러 사람들과 나누고 싶어 오늘의 수요 시위에 함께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수요 시위를 주관하면서 아직 끝나지 않은 일본의 전쟁 범죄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함께 해야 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조금 실수가 있더라도 조금 부족하더라도 너그럽게 봐주시기를 또 바라겠습니다. 그러실 수 있죠?
와. 예.
네, 고맙습니다. 이제 진짜 천육백십칠 차 정기 수요 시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는 정의기억연대 이나영 이사장님께서 수요 시위 주간 보고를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와. 아, 똑똑하네, 학생. 예, 너무 잘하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정의기억연대 이나영입니다.
와.
아, 우리 인천 서흥초등학교 학생들 그리고 선생님들 너무 반갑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미래가 밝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함성 한번 질러볼까요?
와.
감사합니다. 네, 수요시위 주간보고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천육백십칠 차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정기 수요시위 주간보고. 지금 대한민국 국회는 윤석열 정부에 대한 국정 충격적 사실은 일본 정부를 불편하게 할지도 모를 분야의 예산은 대폭 삭감되고 일본 정부의 이익을 대변하는 쪽의 예산은 대폭 늘렸다는 점입니다.
교육부 산하 국사편찬위원회에 편성된 일본군 위안부 전쟁범죄 관련 예산, 내년도 예산은 무려 육십칠 점 이 퍼센트 가까이 깎였습니다. 이 중 관련 사료 수집 편찬 예산은 겨우 이천만 원에 불과합니다. 동북아 역사재단의 일본 역사 왜곡 대응 예산과 독도 수호 예산도 각각 칠십삼 점 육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가량 축소되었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및 강제동원 피해자 배상 문제와 관련된 한일회담 자료 정리 및 국제 비교 연구, 독도 홍보 학술 사업 등 우리 정부 그리고 우리 민족의 입장을 역사적, 법적으로 뒷받침하기 위한 사업들입니다. 참고로 일본 정부는 외국을 상대로 독도 영유권 주장을 홍보하기 위한 명목으로 약 이십칠억 원을 내년 예산에 편성했다고 합니다. 반면 제삼자 변제에 반대하고 있는 강제동원 피해자들을 상대로 한 한국 정부의 법적 대응 관련 비용에는 사억 이천만 원 정도를 책정했다고 합니다. 일본 정부의 사죄와 전범기업의 법적 배상을 요구하고 있는 피해자들의 의사를 무시한 것도 모자라 오랜 투쟁 끝에 어렵게 쟁취한 피해자들의 법적 권리를 소멸시키기 위해 우리 정부가 우리 피해자와 끝까지 싸우겠다는 겁니다. 사죄도 배상도 외면하는 일본 전범기업의 배상 책임을 면제하기 위해 국민 혈세를 탕진하겠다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일본의 후쿠시마 핵오염수 해양 투기를 정당화하고 안정성을 홍보하는 데 기존 예산의 다섯 배를 쓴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너무도 기가 막힙니다. 도대체 이 정권은 누구를 위한 정권입니까?
맞습니다.
이 정부의 국민은 누구입니까? 한국 사람입니까? 일본 사람입니까?
음.
강제동원과 일본군 성노예제, 민간인 학살 등 한반도 불법 강점기에 저질렀던 반인도적 범죄, 전쟁 범죄 행위를 여전히 부인하고 역사 왜곡 행위를 자행하고 있는 후한무치한 일본 정부에게 대응해야 될 우리 정부는 이제 사라졌습니다. 후쿠시마 핵오염수 방류를 통해 미래 세대의 생명과 안전까지 위협하고 있는 일본의 저강도 핵테러 행위에 맞서야 할 우리 정부는 이제 존재하지 않습니다. 국익을 우선시하고 국민의 이익을 대변하며 역사 정의와 주권을 지켜야 할 정부는 우리에게 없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라 일본 우익과 일본 정부의 입장만 대변하는 껍데기 정부만 남았습니다.
이에 우리는 요구합니다. 하나, 자 마지막 단어 세 번 따라하는 거 아시죠? 네, 그때 여러분이 만들고 온 그 아름다운 피켓을 함께 흔들면서 구호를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피켓을 한번 드시고요. 하나, 윤석열 정부는 헌정질서와 국민주권 흔드는 굴욕 예산 당장 삭감하라! 삭감하라!
삭감하라!
삭감하라!
삭감하라!
삭감하라!
삭감하라!
하나, 윤석열 정부는 일본 우익이나 일본 정부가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우선시하는 예산 배정 당장 실시해라! 실시해라!
실시하라!
실시해라!
실시하라!
실시해라!
실시하라!
하나, 윤석열 정부는 역사정의 바로 세우고 미래 세대의 올바른 역사관 정립을 위해 앞장서라! 앞장서라!
앞장서라!
앞장서라!
앞장서라!
앞장서라!
앞장서라!
마지막입니다. 하나, 일본 정부는 역사 부정, 역사 왜곡 당장 중단하고 피해자들에게 사죄하고 법적 배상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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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일일 정의기억연대 이나영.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